도끼를 열심히 갈고 있어요. 뭐 하고 있는 거야?
이 도끼 날이 무디어져 갖고 그라인더로 날 좀 가는 거.
응. 그러면 날카로워지는 거야?
조금 날카로워지겠지?
오, 신기하다. 되게, 오!
아직까지 좀 약한데?
그러면 더 갈아야 되나?
좀 더 갈아야겠는데?
음,
그라인더인데 이게 날을 가는 거야.
음, 음.
거친 표면이나 이런 걸 연마해 주는 거거든.
아,
이게 이 날이 절단하는 게 아니라 연마석이야 이게.
음,
이걸로 좀 갈아주는 건데 좀 더 갈아야 될 것 같아.
음. 자, 열심히 한번 갈아보시고요.
네.
날카로운 도끼를 만들어 주세요.